이한이는 누굴 보고 꿈을 키웠어?
네. 저는 형.
나? 야, 얘는 진짜 적응 잘한다.
저는 최근에 있었던 특이한 일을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밥을 먹고 있었는데 젓가락질을 혼자 하면서 아, 나 젓가락질 너무 이상하게 라고 했는데 재현이 형이 왜? 괜찮은데? 라고 했는데 아니야, 너무 애기 같아. 이래가지고
아니, 저 이렇게 앙탈 부리지 않아요.
그래서 베이비 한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게 앙탈이라기보다는 제가 젓가락질 할 때 이렇게 못해가지고 정식대로 못하거든요. 이게 항상 어른들이 보면은 이제 애 같다고 저한테 막 하시는 거예요.
아니, 멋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나 젓가락질 너무 애기 같은데.
아, 이렇게?
아,
딱 이거였어. 아, 나 너무 애기 같아.
아, 이거 아니잖아, 진짜.
아, 나 너무 애기 같아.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훈아이보다 이한이가 요즘 더 막내 같지 않아요, 여러분?
네, 맞아요. 근데 심지어 귀엽다는 말을
아주
뭘 즐겨요. 제가 언제 즐긴다.
아주 애기가 됐어요, 애기가.
또 이상한 거 만들려고 지금 또.
진짜야.
동해 형
막 재현이 형이 막 이렇게 볼 만지면은 가만히 있는다.
자, 여러분, 아, 자, 개인기 하나 합시다. 5, 6, 7, 8.
봐봐.
우리 엄마는 해주던데.
바로 먹을래?
오, 이거 느낌 있는데?
뭐야? 왜 양옆에서 나한테 잘해줘?
원래 막내한테는 잘해주는 법이야. 회장님 오리 드시고 싶으시다고요?
네.
근데 안 돼요. 지금 막내 먼저 줘야 돼가지고. 지금 막내 먼저 줘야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하던가. 근데 이한이가 하고 싶어?
막내 안 하고 싶어요.
해.
하지 말자 그럼.
아니 해. 하기 싫어도 해. 막내잖아. 안 할 거야?
네.
해.
회장님이 못됐어 진짜 막내한테.
와, 저도.
강아지도 하나 만들어주세요.
강아지.
강아지 만들어주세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뽀삐.
아니 강아지가 아니다. 뽀삐. 우와, 근데 진짜 강아지네. 좋아, 좋아.
다들 엑셀 밟아보세요.
아, 좋아.
내 거야. 하게 왔다라는 칭찬을 들은 것만으로.
근데
이게 부산의 맛이면 전 부산 국밥 안 먹을랍니다.
빨리 야, 빨리.
다시 해봐.
아, 싫어.
카메라 보고 해봐.
아, 이거 완성하고 싶다니까요.
완성하고 싶으면 형한테 말을 해야지. 완성하고 싶어요, 형아. 이한이 빨리 안 해?
성공할 것 같아.
빨리 안 해.
완성하고 싶어요, 형아. 아, 나 혼자.
야, 그럼 나한테 해봐 이제. 조금만 더 주세요, 형.
아, 이렇게 하면 신기하다니까 이거.
스티커 때문에 스티커.
역시 넌 아가야. 진짜 막내는 여기 있었어.
그 얘기도 해주세요. 컵.
컵.
아,
잔.
컵 갖고 와도 돼요?
갖고 와.
아, 근데 안 되겠다. 컵이 반사가 심해가지고.
아, 야, 칭찬해, 야, 이한아.
칭찬해.
뭐야, 귀여움 받고 싶은 거 뭐야?
귀여움 받고 싶은 거라니.
뭐야? 방금 야, 수상한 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아니, 뭐야? 코니
가만히 있어 뭐야? 와, 이거 지금 표정 뭐야?
아니, 동현이 형이 어제 이런 말을 했어요. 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아, 이거 말해야 돼.
이건 솔직히 말해야 돼.
이건 말해야 돼.
이거 말해야 돼.
이건 말해야 돼.
이건 말해야 돼. 뭐가.
근데 아, 그럼 저희가 다 같이 어저께 밤에 밥 먹기 전에, 아니 밥 먹으려고 편의점 가려고 갔는데 갑자기 이한이가 저랑 이렇게 상혁이랑 둘이 아니, 그러니까 딱 이렇게
아니, 다 같이 갔어. 다 같이 갔어.
기다리면서.
그러니까 상혁이 여기 있었고 저 여기 있었고 이한이 여기 있었는데 갑자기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쪽 보면서 형 근데 나 근데 아 진짜 다음 생에 막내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 그거?
이래가지고 그랬더니 운학이가 해!
아 그거.
해! 해볼래?
진짜 큰일 나.
지금 하루만 해보든지 이러면서 운학이가 형은 진짜 나한테 스케줄 두 번 물어보면 진짜 가만 안 둬 막 이러면서 우리끼리. 그랬더니 이한이가 바로 취소라고.
아 그때 태사이 그게 웃겼어. 두 번이라고 난 태사이 이러는데 너 진짜 스케줄 세 번 물어보는 순간 넌 나한테 죽었어 그냥. <laughs> 나 그때 너무 웃겨서 아 진짜.
아 근데 우리 그냥 운학이가 행복해 보여가지고 그래서 그냥 해보고 싶다.
이한이 전 보면서 놀랬던 게 어느 식당을 가잖아요. 이모님 하면서 진짜 친구가 돼요. 엄청 친한 친구가.
어른들한테 애교가 많아요.
그러면 그 어른들에게 우리 2025년이니까 새해 인사.
아, 여기선 제가 막내군요.
어, 그러네요.
운학 씨가 없어가지고.
막내답게 굴어야지 뭐.
네. 누나.
누나요?
새해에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이한이가.
이한이가 뭐 편지야?
그때 그 시절 감성으로 살.
저 코를 안 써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한아 너 평소에도 귀여워. 우리가 너 맨날 놀리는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너가 부끄러워하는 게 귀여워서 또 놀리는 거야. 착각하지만 난 아니야. 형 진짜 귀여워. 착각하지만 난 아니야. 형 진짜 귀여워.
이한이 꿈꿨도 귀신 꿈꿨도.
오케이.